안녕하세요. Saeloi입니다. 팔월 이십오일 오늘 수요일입니다. 메드팩토가 어, 삼 일째 하면서 육만 원대에 안착을 했습니다. 오만 원대는 정말 너무 힘들었는데 현재로서는 아직도 어, 일봉상에서의 차트들의 모습은 우하향인 역배열의 과정에 있고요. 오늘 이십일 선을 터치한 모습을 보이면서 어, 이제 제일 아래 육십일 선을 바닥으로 이제 끌어내리는 상황을 이렇게 기간 조정으로 거치고 이제 위에 있는 육십일 선까지만 돌파해 준다라고 한다라면 하반 경, 하방의 경직의 위치는 어느 정도 기술적으로 나오지 않겠는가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아직까지는 역배열 상황에 있고요. 일봉상 그리고 주봉상을 보더라도 지나치게 매도한, 즉 바닥권의 형성, 그라운드 상태, 과매도 영역에 일봉과 주봉에 위치하고 현재는 대단히 수급이 약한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기업적인 내용은 큰 하자가 없고요. 하나를 소개한다라면 에이치엘비라고 하는 종목이 있죠. 에이치엘비 종목도 한번 살펴를 보게 되면요. 조금 깨끗하게 해보겠습니다. 어, 대략 지난해, 예, 지난해 시월부터 지속적으로 사만 오천 원 위, 에, 오만 원 아래에서부터 시작을 한다라면 이 기간 대략으로 십 개월간의 가격 조정과 우여곡절로 이렇게 진행이 되다가 불과 한 달도 안 돼서 다시 오만 원에 이렇게 회복되는 주가라고 하는 것이 그렇습니다. 이 기업도 역시 주가가 밀릴 때는 원 없이 욕도 먹고 음, 잡준이 안티들이 활개를 치고 그랬습니다. 메드팩토 역시나 항암외길 김성진 대표의 이러한 업적, 이런 부분들을 믿고 현재로서는 대단히 올 초부터 큰 폭의 가격 조정이 이루어져 있죠. 올 초만 하더라도 십이만 원에서 육만 원, 현재까지만 하더라도 오십 퍼센트의 가격 조정. 어, 여기 오만 삼천 원이 제가 최초 진입자리라서 그 정도까지 얼마 전에는 하바, 하락이 되고, 이제 오늘로서 육만 천 원대 현재 세 시 조금 넘는 시점이네요. 어, 육만 원대는 좀 현재는 안정이 되고 그러한 상황에 있습니다. 아, 다시금 기업적인 내용을 다시 한번, 어, 리프레시하는, 다시 한번 복귀하는 차원으로 잠시를 들여다보면 메드팩토 대장암 치료제 예상을 넘는 임상 결과에 기술 수출의 초읽기에 있다라고 했습니다.
지난 유월에 에이에스씨오 이천이십일 임상결과 발표 후 수출 협상 중 기존 대장암 치료제 대비 반응률, 생존율, 안전성이 높다. 백토서팁과 병용시에 키트루다 전 대장암 환자를 커버가 가능하다. 예상보다 결과가 잘 나와 수출 협상은 시점이 빨라질 것이다. 메드팩토 백토서팁이 대장암 치료제 병용 임상에서 고무적인 결과를 내며 기술 수출 초읽기에 들어갔다. 어, 많은 주주분들께서 기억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뭐 거짓이라고 <laughs> 볼 수는 없고요. 어쨌든 백토서팁의 효능 효과에 대한 것이 대단한, 음, 데이터를 가짐으로써 메드팩토는 기업적인 상황은 전혀 문제될 것은 없다. 어, 임상이 진행이 되면서 다양한 병용 투여와 결과에서 큰, 어, 좋은 모습을 보이면서 메드팩토의 가치는 증대되면 증대됐지 지나치게는, 물론 여기에 상승할 적에 시장에서의 평가보다는 좀 다소 높아질 수는 있을 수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가격 조정을 겪었던 것이고요. 끝없이 하락보다는 육만 원 정도에서 바램이라고 한다면 아직은 임, 백토서팁의 임상 이상이 진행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조금 더 시일이 걸리더라도 기업적인 문제는 없고, 제약바이오 업종에서 기존 이, 삼 년 이상은 충분히 기다린다는 것은 뭐 시장에서 널리 알려진 사항이고, 따라서 저희는 조금 더 인내하면서 저점은 조금 담으실 분은 담고 그러면서 좀 기다려 봄직이 좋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어려운 장 대단히 힘든 시기를 겪고 있는 메드팩토, 지난해만큼의 반만 정도라도 수급이 들어오기를 바라는 마음 간절하고요. 어, 어, 며칠 동안의 수급 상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최근에 팔월 이십삼, 이십일에 칠천 주, 어, 그리고 팔월 이십삼일에 육만 칠천사백 주, 그리고 팔월 이십사일 어제는 칠만 팔천 주의 외국인이 이런 모습을 들어왔습니다. 어, 현재 공매도와 현재 외국인 보유를 보게 되면, 어, 현재 공매도는 음, 만 이천 원대, 만 칠천 원 정도의 평단가가 오만 칠천 원, 오만 오천 원 이렇게 보여지고 있고요. 현재 외국인은 현재 육 점 육 퍼센트대를 회복했습니다. 백삼십일만 오천칠백칠십사 주 육 점 사이 퍼센트의 보유율을 쥐고 있다. 오 퍼센트는 이제 지난 모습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그런 위치에 있습니다. 현재 신용시장은 삼 점 이일로서 대단히 줄여주는 모습을 보이고요. 신용잔고는 육십육만 주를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시가총액은 육만 천 원대에서의 시가총액은 일조 이천육백억 원에 해당을 하고요. 어, 일봉의 모습을 좀 확대해서 가면 삼 일째 양봉호를 보이면서, 어, 현재는 세 시 칠 분 육만 천팔백 원 이십일선을 돌파하는, 어, 이곳에 돌파를 함으로써 지속적으로 돌파를 하면서, 어, 구월에는 아직은 확인은 안 했지만은, 어, 지난 스케줄을 보게 되면 에스모 유럽에서의 그 학회 발표도 예정이 되어 있는 걸로 하고, 며칠 전에 에, 주담과의 에, 통화는 언급을 드렸죠. 큰 문제가 없는데 시장에서는 지나치게 과민 반응을 에, 보이는 것 같다, 이런 부분에 들었고요. 어, 회사에서도 충분히 대응하고, 어, 준비를 잘 마련하고 있다. 그리고 또 다른 아이알을 또 준비를 하고 있다라는 소리를 들었으니까 좀 기다림밖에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학회에서의 큰 또 의미 있는 성과를 발표하고, 어, 일단은 가장 큰 주주분들이 바라는 것은 기술 수출이죠. 라이센스 아웃. 이런 부분으로 인해서 백토서팁, 메드팩토의 가치가 시장에서 어느 정도 회복이 되면서, 어, 주주분들에게 좀 웃는 모습을 좀 보여줬으면 하는 바람 간절하고 또 간절합니다. 어, 일봉에서 뭐, 어, 만큼은 현재 이것을 보게 되면 또 지난 주봉의 모습인데요. 큰 그림으로 보게 되면 가장 바닥권에 형성하는 현재 이 있는 그대로 보이겠습니다. 이것이 알에스아이 모멘텀 지표인데 물웅덩이라고 하는 것은 삼십 이하, 즉 지나치게 매도한 상황이다라는 신호를 알려주는 것이고요. 물론 참고사항입니다. 기-, 기술적인 분석은 어쨌든 기업적인 내용보다는 시장의 심리, 수급 그런 부분으로 인해서 이렇게 나타나는 모멘텀 지표이기 때문에 참고사항이고, 어느 정도의 잡주가 아닌 다음에는, 어, 생각해 볼 만함직한 그러한 지표들 중에 하나이죠. 이제 이번 주가 지나면 월봉이 마지막이 되고요. 음, 지난 여기에 연초에서부터 보면은 월봉이 전부 다 파란색이죠. 그만큼 수급이 약화되고, 어, 새롭게 사고자 하는 마음이 보여지지 않는다. 이번 팔월봉으로 해서 십자 도지 바닥권에서의 월봉 바닥권을 하면서 이것이 터닝 포인트를 하기를, 어, 진심으로 주주로서, 어, 기대하고 또 바라고 있습니다. 어, 지난해의 그러한 거래량과 양, 월봉의 양봉 캔들은 현재 이곳 십만, 십일만 원대에서 한 사, 오 개월을 조정을 하면서 연초에 루머로 인해 가지고 큰 폭의 이렇게, 누군가 이때에 떠난 모습을 하는 리딩자의 역할은 어쨌건 어, 저는 개인적으로 칠만 천원대의 refixing 최저 가격을 하고 해서 칠만 원 아래 저점을 잘 응시하면서 단기적으로도 저는 자리는 나쁘지 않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접근하고 있습니다. 육만 육천 원대, 육만 원대 아래 있는 부분들은 칠만 원 이상 refixing 가격 위, 가격 재조정 위 가격이 혹시 올라오게 되면 일부는 차익 실현을 하면서 끌고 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많은 주주분들 힘든 상황이지만 일단은 오만 원대에서 벗어난 육만 원에 안착하기를 기다리면서 학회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또는 기업적인 노력으로 인해서 시장에서 조금 달라진 메드팩토의 관점을 기대해 보면서 오늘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힘든 장 조금 더 애쓰시기를 바라고 힘내시기를 함께하기를 바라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